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게임 명일방주 신규 업데이트가 되어서 이렇게 게임을 하게 되었고요. 숙제를 겸임한, 거기다가 요번에 여기 보이시죠? 업데이트 된 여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우리 화중이 이벤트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laughs> 여기 시 있다. 시 뽑으라고 손짓하는 거야. 시 써봐야지. 그래, 시 써보자. 여러분이 원했다. 내가 막 뽑고 싶어가지고 막 이렇게 어? 안 잘라가지고 뽑는 거, 먼저 시를 뽑는 게 아니야. 그치? 여러분들도 보고 싶은 거잖아. 그치? 야, 십 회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십 회, 십 회 고! 갑시다. 요번 나오겠지? 나온다. 나올 거야. 나, 오, 어, 어, 아! 시야, 제발!
ブラウコス、本日着任しました。
天才トランスポーターの護衛、エアースカーペだ。
아니, 나는 시를 원한다고요, 이 사람들아. 자, 사과!
お主がドクターか。いやいや、のような場 では厳粛にすべきだからな。
사과라도 나와! 라는 <laughs> 말 끝나기 무섭게. 시를 너무 보고 싶다고. 시가 나 지금 시부터 시가 급해. 야, 내 얼굴보다 난 시가 급해. 야, 여기서 안 돼. 안 돼. 그럴 수 없어. 제발, 제발. 시! 시! 야, 육성이야! 육성이야!
国。
육성!
お主がドクターか。いやいや。いや、このような場では節操は佐賀と申しまする。
나미야미타고 관세음보살. 더블 사과. 바로 갑니다. 바로 갈 거예요. 시 빨리 보고 나는 게임을 해야 되니까. 자, 이번엔, 이번엔 일, 이, 시, 시.
あら、
아!
サインしてあげるから。
야, 시 나왔어요. 시, 시. 나 하나 더 뽑고 싶어요, 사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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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나온다. 육성이다. 육성이다. 더블 시, 더블, 더블 시.
お主がドクターか。いやいや。
아니야, 멸시한 거 아니에요. 멸시한 건 아닌데. 야, 내가 오늘 코스한 거는 시잖아. 그럼 시를 뽑아야지. 야, 일단 오성은 확정. 어! 시다. 이번엔 확실히 시입니다.
コードネームかい？ウユにしよう。
誰か寝食はただ遊びも充実してるって。
닌! 아니, 언니 너다. 언니. 마지막. 젠장할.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 진짜. 어... 육성 찍은 우리 우요시다. <laughs> 아까 만났잖아. 여기서 왜 모른 척해요?
全員規律をし っかり守る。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일단은 여기랑 여기를 배치해놓아요. 원투에 끝내야 된다고?
節操見参。
언제, 언제 끝낸다고 해가지고 <laughs> 여기다 배치했다. 어이구, 얘들아.
各自配置につけ。 偵察。
야, 이 정도 나도 금방 끝나. 아, 여기 이제 여기다.
前に進むぞ。正論様と違えません。
<laughs> 이 정도면 금방 끝나지 않을까?
貫く。諦めるな。
씻을 필요가 없어. 진정해. 적들을 봐. 흑과 백 두 가지 색이지. 저건 명과 암 두 속성으로 나뉘고 있는 거야. 아, 이게 배, 흑 막 이런 건가? 명과 암. 오. 얘 내가 어떻게 여기에? 지면을 잘 살펴봐. 명암 인장으로 되어 있어. 거기에 배치된 오퍼레이터는 바닥과 같은 명 또는 암 속성을 얻게 될 거야. 이러면 명인장과 배치되어 있는 명 속성을 얻게 될 거야. 원래 더 하고 싶은데 지금 눈이 잘 안 보여.
節操が出る。
여기서 제 흰색이니까 일단 여기를 놓고요.
節操見参。
저기는 검정색이야. 검정이니까 여기다가 일단 놔두고.
各自配置につけ。
戦ってる時は眠らないんだから。
어, 안 되는데요.
みんな私に続け。逃がしはしません。
이렇게 빨리빨리 죽이도록 하고. 스물일곱 마리면 금방 해, 금방 해. 잠깐만.
私に続け。
에이, 아이는 뭐죠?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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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뭐, 너 뭐, 너.
偵 察の機 いざ。
잠깐, 뭐, 뭐요? 아, 잠깐만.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잠깐. 저, 저, 저 위에 뭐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슬, 실버 에스 죽을 것 같은데? 실버 에스?
す ぐに。
이렇게 되면? 아니, 선생님들. 뭔가 안 줄지 않아요? <laughs> 여기가 안 줄어. 아니, 이걸, 이걸 어, 어찌하노? 잠깐만.
時 間を浪費しなくてはならな いんだ。
야, 여기! 야, 야, 이걸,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す ぐに。
그냥 여기를 이렇게 해줘야 되나? 뭐야?
若干のエラーを確認しました。
아, 뭐야.
ご注意ください。
어. 그래도 깨긴 깼어. 이거 두 마리는 인원이 처음에 몰리지 않아가지고 느긋할 줄 알았는데 중간 정도에 이제 급물 타가지고 한 마리씩 묻혀가지고 아, 완벽하게 끝낼 수 있었는데. 아니, 맞는 말 하시잖아. 어. 이게, 이게 내가 못하면 내 탓이 아니라 여러분 탓이야. 여러분들이 나 <laughs> 맞는 말 하셨잖아. 실을 뽑는, 어? 목표를 갖고 왔기 때문에 난 그것만 해도 오늘 나의 목표는 끝냈어. 어? 이걸 이렇게 한다고? <laughs> 그 여러분들이 나를 컨트롤 못한 거지. 그렇지. 이게 맞는 말이야.
이제 니엔이 white and red 같은 개념이면 또 시에는 이제 청록색, 블랙과 청록색의 조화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는 좀 이제 사실 니엔도 차이나풍이 가미돼 있는 의상이잖아? 나 그래서 오늘 진짜 이거 보자마자 시가 나에게 오겠구나. 왜냐고 나에게는 니엔이 있기 때문에. 가족은 있어야지. 같이 있어야 돼. 근데 이제 의상 느낌도 디테일도 내가 아까 엘레강스한 느낌이 들지 않냐라고 했던 게 뭐냐면 이게 의상 자체도 뒤가 오프에다가 홀터인데 여기 밖에 있는 코트가 자연스럽게 몸을 감싸주면서 이게 기품 있는 디자인이더라고. 근데 내가 입어서 지금 이렇지 일러스트 보면 정신 나갈걸? 여러분께 시 코스프레로 인사도 드리고 숙제 방송 명일방주 신규 업데이트를 해보았습니다. 재밌었고 그리고 어려웠고 내가 이렇게 바보였다는 거를 <laughs> 알아버렸어. 자, 그러면 여러분 내일 방송으로 만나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